저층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세대보다도 거의 한 3, 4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서 인트로를 하는 거는 상당히 오랜만이거든요.
아마 왜 이유를 알겠어요.
네, 이유를 아실 것 같아요?
요 view를 보기 때문에.
맞습니다. 제 이 view를 제가 이거를 강조를 좀 시켜드리려고 실내에서 인트로를 하고 있습니다.
와, 저는 지금 여기 가까이만 오잖아요.
네.
다리가 후들후들 떨립니다.
아, 그래서 창문 앞으로 가까이 못 가시네요.
아, 못 가요, 못 가요. <laughs>
<laughs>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집은 이렇게 엄청난 뻥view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총 1개동 14층에 56세대의 현장입니다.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양촌의 번화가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인프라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인프라도 마찬가지고 교통 인프라 또한 마찬가지고요. 김포 골드라인 구래역이 도보로 10분, 15분 정도면은 여유롭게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집은 광역버스 시설이 너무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도권까지도 대중교통 이용하시면서 편하게 출퇴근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언뜻 보시면 실내 구조도 상당히 괜찮고요. 완전 아파트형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이게 보시면은 거의 아파트형 구조죠.
네.
이게 딱 보면.
그쵸.
근데 여기 더 좋은 게 주방 거실 별도 구조잖아요.
네네.
네.
그쵸.
근데 주방 크기 보세요.
주방 크기 상당하고요. 거실 크기도 상당합니다.
와.
인테리어도 상당히 이쁘고 고급스럽게 잘 해놨고요. 엄청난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에요. 이 현장 옆에 여기랑 비슷한 구조, 비슷한 평수를 보유하고 있는 현장이 있거든요.
그렇죠. 있죠.
근데 그 현장 같은 경우는 3억 초반대부터 분양가가 시작이 돼요. 근데 이 현장은 무려 2억 중후반부터 분양가가 시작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런데 또 한 가지 희소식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11층이다 보니까는 엄청난 고층의 뻥view를 자랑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view가 좀 부담스럽다. 어린 자녀 키우시거나 아니면 윤팀장님처럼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대물건 한 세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저층에. 근데 무려 분양가가 여기보다 3천만 원에서 많게는 4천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구조는 똑같은 거죠, 이거랑.
구조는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맞아요. 아파트형 구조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조차도 지금 보시는 현장과 똑같은 구조를 자랑을 하고 있어요. 자, 11층 같은 경우는 자녀 딱 한 세대고요. 이 실내 영상 보시고 전화 한번 빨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전실부터 차근차근 저랑 실내 영상 한번 보시죠. 가시죠. 전실입니다. 저희 집 전실 성인 2명 정도 동시에 신발 갈아 신는 거 가능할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은 3장으로 나와 있어요.
네.
가운데는 이렇게 거울 시공되어 있어서 스타일링 체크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으니까는 자주 놓는 신발 보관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집 중문 같은 경우는 썬팅이 되어 있는 3단 저소음 슬라이딩 중문으로 자, 들어오실게요.
네. 그렇죠.
자, 저희 집 전체적인 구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주방 거실 바닥 같은 경우는 유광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각 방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 자, 그리고 메인 욕실과 1번 방, 3번 방 이 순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저희가 11층 남은 거 찍어 드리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그쵸.
보세요.
저는 못 살아요.
왜요?
저 고소공포증 있어서.
아, 지금 아까 윤프로님이 보시면서 아랫배가 약간 좀 간질간질하다고 하셨는데, 뭐 저는 뭐 그래도 저도 약간 좀 그 느낌이 좀 그렇긴 한데, 네.
<laughs> 근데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이 집이 저층에 대물권이 나왔잖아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저층에 대물권이 나왔는데요. 저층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세대보다도 거의 한 3, 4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쵸.
그러니까는 저층을 원하시고 조금 저렴한 분양가를 원하시면은 이 현장이랑 구조는 똑같아요.
맞아요.
근데 좀 저층이라는 그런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2억 초중반에.
그쵸. 2억 초중반에 가능하고요.
네.
지금 보시는 현장은 2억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쵸.
네.
거의 최고 높은 층이니까 거의.
맞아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하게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 먼저.
자, 저희 이제 주방으로 왔습니다. 저희 집 주방 언뜻 보시는 것처럼 괜찮은 사이즈의 주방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네.
식탁 등 여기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식탁 여기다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기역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그리고 후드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상하부장 다 화이트 컬러고요. 저희 집은 기본 베이스가 화이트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네.
상하부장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방 짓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쵸.
사각 싱크볼과 코브라 수전까지 잘 되어 있고요. 주방 벽면에는 우리 타일 시공으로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
네.
자, 이쪽에는 저희 집 냉장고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시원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양문형 냉장고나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놓으셔도 되고요. 비스포크 있으시면 비스포크 갖고 오셔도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저희 집 2번 방으로 가볼게요.
2번 방.
2번 방은 약간 개나리색의 벽면이랑 화이트색의 벽면에 콜라보를 줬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사이즈 먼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가로폭은 2800이 나오고요. 세로폭은 3100이 나옵니다.
네.
2번 방 사이즈 괜찮죠? 침대 놓으시고요. 뭐 굳이 작은 침대가 아니더라도 큰 침대, 슈퍼 싱글 침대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창 밑에 책상이랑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될 공간이니까는 우리 자녀가 공부하는 공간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1번 방, 3번 방으로 가는 길에 저희 집 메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보시죠.
저희 집 메인 욕실 뚱뚱하게 잘 나와 있어요.
오, 좋네요.
기본 베이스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는 욕실마저도 화이트 톤으로 화사한 분위기를 줬습니다.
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잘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2개 완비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벽면에 물때 강한 타일로 시공해놨고요.
네.
거울형 붙박이장, 그리고 젠스타일 선반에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욕실이 워낙에 규모가 있기 때문에 성인이 혼자 씻는 데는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여기는 저희 집 3번 방인데요.
네.
3번 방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층고도 상당히 괜찮아요.
오. 안방에도 뭐 하나 있던데.
그렇죠. 지금 3번 방에는 지금 실내 다용도실이 있고 안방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실외에 발코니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이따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즈 먼저 체크를 해드릴게요.
크네요, 근데.
크죠?
네.
자, 가로폭은 2800, 세로폭은 3350이 나오네요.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큰 침대 놓으셔도 되고요.
네.
책상이랑 붙박이장까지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창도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저희 집 다용도실인데, 저희 집 다용도실 바닥에 타일 시공, 벽면에 탄성 코팅, 그리고 층고가 상당합니다.
네. 네. 오, 상당합니다.
상당합니다. 수전도 잘 나와 있으니까요. 우리 워시타워 이렇게 올리셨는지 아니면 분리형으로 놓으시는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메인 안방으로 가보실 건데, 메인 안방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실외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 네. 와.
자, 메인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네.
자, 사이즈를 먼저 재보면 가로폭은 3100, 세로폭은 3400이 나옵니다. 메인 안방 괜찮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큰 침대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그냥 우리 어머님이 쓰실 파우더 공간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심심하면 TV 시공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러면 외부 발코니로 한번 나가볼까요?
외부 발코니요.
윤 팀장님 안 나오실 거죠?
아, 전 못 가요. <laughs> 와, 씨.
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외부 발코니 나와 있는데요.
아. <laughs> 네.
저도 지금 아랫배가 좀 간질간질합니다.
아, 잠깐만요.
네.
와, 그래도 찍어드려야지.
괜찮으세요?
아, 이거는 개인, 저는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네네.
그리고 왜 제가 이런 거에 고소공포증을 느끼냐면은 앞에 무슨 건물이라도 있으면 제가 별로 안 느껴요.
네. 근데 여기는 완전 뻥 뚫려 있어요.
예, 뻥 뚫려 있어 버리니까, 와.
저희 집 동네가 너무나도 잘 보이고요.
그렇죠.
저쪽 보이시는 데가 이제 한강 신도시예요.
야.
그러면은 저기가 한강 신도시니까는 그 앞에 인프라도 다 동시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와.
<laughs> 말을 잘 못하시는데?
<laughs> 저는 예.
빨리 윤프로님을 위해서 빨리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저희 집 세컨 욕실, 부부 욕실로 가보실게요.
네, 네.
부부 욕실 규모 괜찮습니다. 넓게 크게 잘 빠져 있고요.
야, 멋있죠.
샤워 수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성인이 여기는 뭐 급하시든 안 급하시든 샤워가 다 가능한 공간입니다.
그쵸.
그러니까는 샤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세면대와 좌변기, 그리고 거울형 붙박이장까지 잘 나와 있어요.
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물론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저희 집 거실에서 이제 마무리를 해 드릴 거예요.
네.
거실 view도 아까 보신 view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뻥 view를 자랑하고 있는데 지금 오면서 약간 소름이 돋았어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네.
저 좀 무섭긴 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층에 2억 초중반대.
<laughs> 네. 그쵸. 그쵸. 그냥 이런 view가 좋으시면 여기도 2억 중후반대 가격이니까는 부담 없이 오셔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근데 이런 고층 view가 조금 부담스럽다, 조금 아랫배가 간질간질하다, 그러면 여기보다 3, 4천만 원 할인된 2억 초반대의 대물건의 현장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자, 저희 집 거실 일단은 소파 아트월 사이즈를 먼저 재드릴게요.
네.
공간거리 같은 경우는 4000이 나옵니다. 4m에 달하는 거리죠.
네.
큰 소파 4, 5인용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TV도 75인치 이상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템바보드로 이렇게 지루하지 않게 시공을 해놨어요. 소파와 아트월 어느 쪽에 구분받지 마시고 그냥 우리 입주하셔서 어느 곳 하나 선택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짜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리 메인 등 옆에는 간접 조명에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그렇게 세대수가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네.
근데 저렴한 분양가의 대물권 현장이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저층이고 구조는 지금 보시는 현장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현장 보시고 높은 view, 뻥view를 원하시면 이 현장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아니면은 좀 밑에 저층에 저렴한 현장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 현장은 14층에 11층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는 가장 높은 층수잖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 남아있는 층수 중에서는 가장 높은 현장이고요.
그리고 11층에는 이게 마지막 한 세대고.
맞아요. 단 한 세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조금이라도 높은 view 원하시면 이 현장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현장 김포 양촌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인기가 많은 현장 몇 세대가 안 남았습니다. 영상을 보셨다면요, 문의 전화 한번 주시면요, 제가 친절하게 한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빨리 주세요. 주변 시세보다도 이 11층이어도 주변 시세보다도 한 4, 5천 저렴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니까는 문의 전화 먼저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 드릴 거고요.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김프로는 더 열심히 하는 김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프로TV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